안녕하세요. 김수나입니다. 저는 주제에 따라서 다양한 매체를 사용하는 편인데요. 최근에는 석고나 종이, 천, 스프레이와 같이 고정된 형태 없이 주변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즐겨 사용하고 있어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작업 중에 하나는 프린트된 사진 이미지를 일정한 방식으로 접었다가 펼친 다음에 사진 표면의 일정 부분을 칼로 긁어내는 작업인데요. 이런 행위를 통해서 사진이 가지는 두 가지 의미의 표면, 즉 이미지 정보로서의 표면과 종이라는 물질로서의 표면을 하나의 층위 위에서 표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름이나 연기, 안개처럼 눈에 보이지만 잡히지 않는 그런 현상들에 관심이 많아요. 이런 것들은 끊임없이 뭉쳤다 흩어졌다 하면서 우리 주변에 곳곳에 존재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들이 경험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존재하는 방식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분명히 그 사건 안에 있었으면서도 이런 사건이란 것이 우리 외부 환경을 바꾸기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내면으로 스며들어서 어떤 변화를 남기기도 하고요. 앞으로 이런 비정형적인 현상이나 에너지의 흐름을 여러 가지 물리적인 틀에 담아내서 시각화하는 작업을 당분간 계속할 것 같아요.